사람들은 내게 말해 마치 얼음 속에 빈 꽃 같다고. 가지고픈 마음 알지만 당신들 손만 시려워 없잖아. 크리스탈처럼 아주 단단한데 덤벼드는 놈은 간단한 줄 알고 뭣도 모르고 날 귀찮게 하지. Oops. 근데 요즘 들어 열이 많아. 내 아우라가 점점 녹고 있어. 내 기분 안 좋아 이상해 너 때문에. 내 맘이 미끄러져가 머리가 어지러워요. 나답지 않게 왜 이래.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. 깊은 나를 시즘은 아냐. 너 같은 나한테 안 빠지겠니. 차고 넘친 남자들의 뻔한 구애에 질린 지 오래야. 뻔히 내 눈을 바라볼까. 뻔히 지난 대사가 아닌 색다른 대화에 네가 신기해 보여. 그냥 호기심인 거겠지. 너 정도 갖곤 어림없지. 근데 나 불면증 없는데 잠이 안 와. 내 맘이 미끄러져가 머리가 어지러워요. 나답지 않게 왜 이래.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.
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인사 한번 해볼게요. 둘, 셋.
Crush on me. 안녕하세요, 걸크러쉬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희는 섹시한 퍼포먼스 팀 걸크러쉬라고 합니다. 다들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저희를 제부도 아트파크 행사에 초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여기에 초대된 것이 정말 영광입니다. 어, 이 뜻깊은 자리에 다들 보러 모여주신 여러분들 다 진심으로 감사하고 환영합니다.
저희 첫 번째 무대는 저희 여러분들을 만나는 걸크러쉬가 떨리는 마음으로 떨려요 라는 곡을 준비해왔어요. 어때요? 예뻤나요, 여러분들? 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더 많은 공연을 준비해왔으니까요. 여러분들 지금보다 더 큰 환호로 많이 많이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곡은 뭐였죠, 지아씨?
네, 두 번째 곡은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케이팝 무대로 준비했는데요. 여러분들 함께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서 신나게 즐겨주실 수 있죠?
아, 날씨가 좀 많이 덥긴 한데 이 더운 <laughs> 걸 물리칠 네, 열기를 더욱더 더하게 더 재밌는 무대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열기를.
자, 그럼 바로 두 번째 무대 시작할게요.